자, 여러분 제작하겠습니다. 자, 특수지령을 완료하게 되면은 또 하나 더 나오고 대충 받아주고. 자, 더 큰 힘과의 조화 완료. 자, 빛의 가호가 조화롭게 자리 잡았군. 다른 혼돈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것이지. 좋습니다. 바로? 야, 바로 되네. 오. 자, 혼돈 행운 제작해볼게요. 과연 아이템 드랍 확률이 얼마나 올라갈 것인가? 제가 봤을 때 한 5% 정도 올라갈 것 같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동행운의 연금석 흔적 종류 발견 확률 20%, 종류 발견 시간 마이너스 25%. 자, 우리 제작에 가서 일단 재료는 다 똑같네요. 재료는 기존의 거랑 다 똑같고, 축이랑 아크라드 뽑고, 카프라스 연금석 비급수 한 장 만든 다음에 가자. 수력이 몇 될라나? 동 미리 만들어 놓으니까 속이 편안합니다. 제작 시 전투력 수치가 제거되는 장비입니다. 하지만 연금석 공명을 통해서 공격력 방어력이 올라가죠. 와, 25%구나. 그렇지. 흔적 종류 발견 확률 25%, 20%에서 5% 올라가네요. 자, 제작. 빰. 아, 나이스. 좋습니다. 자, 이제 바로 여기다가 장착을 해볼게요. 연금공방, 연금석 결합. 여기다가 행운의 연금석 결합. 그렇지. 공명 30단계. 원래 20단계에서 30단계 되면서 이제 전투력이 100이 올라갔습니다. 야, 이제 여기서 행운 안 껴도 돼요. 이제 행운 안 껴도 됩니다. <laughs> 편안합니다. 아, 트리플. 좋아요. 여기서 원래 이제 사냥꾼이랑 이런 것도 이제 나중에 낄 수 있게 바뀔 건데, 지금 아직 칸이 아예 안 만들어져 있어요. 태고 토템 칸을 그냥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 해버렸네. 나중에 뭔가 이게 칸이 바뀌면서 아마 이렇게 4개로 사각형으로 바뀌면서 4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연금석 스왑할 필요 없는 거 너무 좋습니다. 이거 법자 모드에서 사냥할 때 견제가 들어오면은 계속 막 행운 꼈다가 초밥 꼈다가 왔다 갔다 바꿔야 되거든요. 저기 검녀님 그 비비시면은 곤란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적응이 안 되는데? 와, 투력 547층으로 사냥하네. <laughs> 와, 빨리 꽂아봤으면 좋겠다. 한번 이 상태로 바로 싸워보고 싶은데. 아, 너무 적응이 안 되는데요, 진짜? 왠지 막 뭐 하나 바꿔줘야 될 것 같고 막. 자, 풀투력 549층. 펫 한 마리 바꾸면은 549층. 아, 그럼 이제 굳이 치피편 안 껴도 되나? 이제 여기서? 아임 내일까지 비문 잠수. <laughs> 아, 지금 드리간 지역은 용의 저주 때문에 치명타 피해량과 이동속도가 조금 이렇게 감소하는 디버프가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좀 떨어지긴 하는데 뭐 굳이 저 치명타 펫은 아직 좀 더 한방이라서 굳이 안 껴도 될 것 같네요. 와, 조금 있으면 550층 되는구나. 아, 나이스. 내일부터 순위표가 궁금하네요. 다들 풀투력으로 갱신하게 되어 있으니까 순위표가 좀 궁금해지네. 이제 여기서 순위가 더 내려가는 사람들은 진짜 약간 좀 신비주의를 좋아하시는 분들 웬만하면 다 풀투력으로 갱신하겠죠?
특수지령을 조금 늦게 당일날 못 받으시거나 그렇게 퀘스트를 못 받고 특수지령을 깨신 분들은 조금 이제 하루 이틀 정도 좀 늦어지겠지만은 어차피 다들 금방 하실 테니까. 적응이 안 된다 진짜. 흔적 종류 발견 확률 플러스 25%. 이게 좀 좋은 게 지금 드리간 지역은 쿨 타임은 좀 짧아요. 핫타임 때 잘 보면은 펫 한 마리 쿨 타임이 다 돌아가기도 전에 몬스터를 막 잡다 보면은 다른 펫도 이게 쿨이 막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발견 확률이 중요한데 이번에 행운의 연금석에서 발견 확률을 좀 올려줘서 그러니까 몬스터 한 마리 잡았을 때 흔적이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아진 거죠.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파밍에 조금 도움이 되긴 하겠네요. 오케이.